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크라운에서 나온 달콤한 벌꿀과 고소한 검정깨가 든 못 말리는 신짱이라는 제품인데요. 짱구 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청정 DMZ 아카시아 벌꿀이 들어있다고 되어 있는데, 짱구 과자 같은 경우는 이걸 이렇게 왜 짱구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렇게 생긴 과자는 이제 짱구 과자로 그때 이름이 붙어버렸죠. 275g에 1420kcal. 아까 이게 저기 어디야? 슈퍼마켓 같으면 한 2,000원 정도에 구입하신 제품인데 좀 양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275g인데요. 당류가 6, 7에 42, 아니, 9, 6이 54, 54니까 275g에 54g이면 뭐 당류가 적은 건 아니죠. 그런 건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뭐 다른 성분들은 포화지방, 지방도 살짝 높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DMZ 아카시아 벌꿀, 벌꿀이란다. 아카시아 벌꿀. 요즘 아주 아카시아 벌꿀 넣는 게 유행이 된 것 같은데, 원래는 저번에도 한번 옛날에 소개시켜 드린 것 같은데, 예전에는 아카시아 벌꿀이 아니었는데 이제 아카시아 벌꿀을 함유해서 좀 달콤한 맛을 더 준 것 같습니다. 종종 단맛에 먹곤 하는 제품인데요. 자, 이렇게 생긴 짱구 과자입니다. 자, 짱구 과자. 그냥 생긴 게 좀 짱구라는 게 머리가 좀 이상하게 생긴 그런 거를 말하잖아요. 그래서 아마 짱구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식감 하나는 좋습니다. 식감 하나만 좋은데 좀 달달하죠, 과자가. 그리고 밖에 쪽은 좀 약간 좀 코팅이 되어 있는데 안쪽은 조금 좀 튀긴 게 덜한 것 같은 느낌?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오, 이렇게 크게 보니까 밖에 바른 게 설탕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집에서 이거 먹다 보면 그냥 아예 좀 달어 라고 하면서 좀 제가 좀 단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렇게 하긴 하는데, 먹다 보면 이거 손이 은근히 가더라고요. 특히나 그 입에서 먹는 식감도 좋고요. 안쪽은 조금 설탕이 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바깥쪽은 맨들맨들 설탕 좀 많이 달아놓은 것 같고요. 빨아 먹어볼까? 빨아 먹어보시면 밖에 쪽은 좀 단맛이 좀 많이 나는 편이고요. 안쪽은 좀 덜 나는 편인 것 같네요. 혓바닥으로 씹어보시면. 하여튼 당류가 좀 많이 들어서 뭐 이렇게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 그 뭐라고 심심풀이로 한번 드셔보시기에는 그냥 중독성도 있고 손도 많이 가는 제품이 아닐까 싶네요. 좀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